안녕하세요, 게임데이입니다. 네, 오늘도 이제 조용히 잠을 들려고 했지만 소문으로만 무성하던 무키 베츠가 드디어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했습니다. 바로 그 팀은 엘에이 다저스인데요. 오늘 무려 세 팀이, 총 4팀이죠. 삼각 트레이드를 했고 다른 팀이 또 껴서 총 4팀이 블록버스터 트레이드를 단행했는데요. 요즘에 많이 보시는 스토브리그 아시겠지만 이건 뭐 드라마를 뛰어넘는, 이래서 스포츠가 더 드라마보다 재밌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방금 어떤 트레이드가 있었냐면 제가 이 많은 팀들이 엮여있기 때문에 보고 읽어야 될 정도입니다. 일단 레드삭스에서 무키 베츠와 프라이스가 다저스로 넘어갔고요. 그리고 미네소타는 그라데톨이라는 80위권 유망주, 100마일 던지는 투수 유망주죠. 그라데톨을 보스턴으로 보냈고, 또 보스턴은 버두고를 다저스에서 받아왔고요. 그리고 미네소타는 마에다를 다저스에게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받아온 선수를 또 정리해보자면 엘에이는 무키 베츠와 프라이스. 근데 이제 프라이스 연봉이 3년 96 밀리언이 남아있었는데 이 중에 절반을 보조를 해준다고 하고요. 그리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마에다를 받아왔고, 그리고 보스턴은 버두고와 그라데톨이라는 유망주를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이 딜과 삼각 딜과는 별개로 또 에인절스와 다저스가 트레이드를 했는데요. 다저스는 작 피더슨을 에인절스로 보냈고 레니포라는 선수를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레드삭스는 베츠와 프라이스를 보내면서 사치세를 바라보던 팀의 총 연봉에서 고액 연봉자였던 프라이스와 베츠를 떨궈내면서 이제 연봉을 세이브할 수 있었고요. 거기다가 또 버두고와 그리고 강속구 유망주인 그라데톨까지 받아오면서 꽤 괜찮은 트레이드를 한 걸로 보입니다. 일단 사치세는 확실히 피해갈 수 있게 되었고요. 그래서 세이브한 연봉은 총 베츠의 27 밀리언 그리고 프라이스 연봉의 절반인 46 밀리언을 세이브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다저스 같은 경우는 베츠를 받아오면서 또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. 그리고 프라이스 연봉을 다 먹어주는 줄 알았지만 절반을 보조받으면서 유망주 출혈을 한 명도 하지 않았고요. 또 베츠를 데려오면서 공격력이 엄청 강화되었는데요. 베츠, 먼시, 터너, 벨린저, 시거까지 이렇게 타선이 엄청 빵빵해졌습니다. 내셔널리그 우승 경쟁팀인 애틀란타에 비해서 참 뭐랄까 강하고 부럽네요. 타선이 참 이런 다저스의 결단력 참 부럽습니다. 왜냐하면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이런 트레이드나 FA 투자에 대해서 조금 인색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느 팀이 더 우승에 목말라 있는지 확실히 이런 트레이드를 하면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발 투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FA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선수들이 선택하지 않은 바람에 투수 보강을 전혀 하지 못했었는데요. 그래서 다저스에서 보여준 게 많았던 켄타 마에다 선수를 데려오면서 본인 팀의 탑 유망주급인 그라데토를 보냈는데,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그라데토를 선발로 보지 않고 아마 불펜 잘 커도 불펜으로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좀 더 확실한 선발감이 마에다를 데려오면서, 그리고 심지어 마에다 같은 경우는 연봉도 되게 낮잖아요.
그래서 아마 미래 불펜 투수를 주고 선발 투수를 받아온 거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레이드, 삼각 트레이드와는 별개로 또 에인절스와 다저스가 이제 트레이드를 했는데요. 아무래도 베츠를 데려오면 피더슨의 자리가 조금 애매해지기 때문에 연봉도 덜 겸, 지금 피더슨이 연봉 조정 마지막 해에 들어서는데 피더슨의 연봉을 덜어내고 또 자리를 만들 겸 해서 피더슨을 렌히포와 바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짧은 시간, 오늘 불과 한 1시간 동안 무려 4팀이 엮이면서 참 흥미로운 밤이 되었는데요. 참 드라마보다 이 메이저리그가 훨씬 더 흥미롭고 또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 이런 트레이드가 아니라 네 팀 다 괜찮은 트레이드로 보이는데요. 다만 에인절스는 왜 자꾸 투수를 <laughs> 데려오지 않고 타자만 보강하는가, 이게 참 의문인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이렇게 빅 트레이드 소식이 터져서 또 이렇게 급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, 이제 또 앞으로 남아있는 컵스의 크브, 크리스 브라이언트, 과연 크리스 브라이언트는 다른 팀으로 갈 수 있을까요? 그게 이제 남은 스프링 캠프 전에 핫 이슈인 것 같고, 아무래도 크브가 또 트레이드 된다면 한 번 더 찾아뵈야겠죠. 네, 지금까지 급하게 돌아온 또 게임데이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